토지 기반으로 한 건물이 9개가 있으며 광안리에 호텔을 가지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최선장이라고 합니다. 부산에 살고 있고 나이는 40대 중반입니다. 다른 직업이 있습니다. 건물 투자에 경험이 좀 있다 보니 요즘은 디벨로퍼 일을 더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상업 공간 전문 인테리어 디자이너 회사 대표이고 현재 한 15년 차 정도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. 투자 경험은 14년 차가 되었습니다. 아파트 투자를 제가 처음으로, 건물 투자는 약 한 6년 정도 되었습니다. 건물 리모델링 투자를 약 12개, 13개 정도를 이제 했었고, 신축 투자 건물을 약 8개 정도를 지었습니다. 그 과정에서 이제 많은 토지를 분석을 하고 또 건물 자문 같은 것도 많이 하고 약 6년 정도 건물 투자로서는 하고 있습니다. 최선장은 이제 최선으로 이끄는 대장이다 라고 해서 이제 최선장입니다. 제 나름대로 이제 퍼스널 브랜딩을 좀 만들고 싶었습니다. 투자를 하다 보니 최고는 일단 저희에게 오지도 않고 선택하기도 굉장히 어렵습니다. 현재 상황에서 어떤 최선을 선택하느냐가 이제 중요하다. 최선을 잘 선택하자라고 해서 최선으로 이끄는 대장, 최선장입니다. 첫째는 재미가 있습니다. 둘째로는 새로운 거를 좀 시도하는 거를 좋아하는 편이고, 새롭다 보니 결론은 흥미가 있고 재미가 있다. 저의 경험을 이야기를 하면서 누군가에게 이렇게 도움을 줄 수 있다라는 거가 현재로서는 좀 매력이 있기 때문에 제가 시간을 투자하고 계속 뭔가를 이렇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투자와 그리고 설계, 시공, 매매, 임대에 대한 경험이 이제 많습니다. 저는 어떤 한 분야의 전문가는 아니지만 여러 개를 6, 7년이라는 시간 동안 하다 보니 경험이 좀 많아졌다. 디자인 그리고 인테리어에 이제 원래 전문가다 보니 다른 사람이 볼 수 없는 그런 거를 좀 볼 수 있는 능력이 좀 있다. 그리고 디벨롭은 사실은 해야 할 일이 작은 일부터 큰 일까지 사실 굉장히 많습니다. 원래 섬세한 거를 제가 이제 기획하고 만드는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순간순간에 결정할 것들이 사실은 몇천 가지, 몇만 가지가 있습니다. 이제 그런 것들을 순간순간 방향과 선택을 잘 할 수 있다라는 또 장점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현재 이제 70평대 이제 역세권 시내에 대형 아파트를 하나 가지고 있고, 또 다른 역세권의 해운대 쪽에 새 아파트를 하나 가지고 있고, 거제도 쪽에 풀빌라를 만들 수 있는 이제 토지가 있고, 부산 시내에 토지 기반으로 한 건물이 9개가 있으며 광안리에 약 30개 정도의 객실의 호텔을 가지고 있습니다. 저는 이제 점점 이제 투자나 건물 투자에 대한 정보, 지식, 이런 경험들을 조금 쉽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제 고민하고 새로운 거를 또 도전해보고 아마 이렇게 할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